네, 안녕하세요. 플레이오프 코멘터리 문용관입니다. 오늘의 최대 승부처는 한 선수 세터의 불안한 상황에서의 공격 득점이 결국 리드를 내어주지 않으면서 마침표를 찍는 가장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승부처는 한 선수 세터의 공격 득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오늘의 최고의 선수는 곽승석 선수입니다. 중요한 상황에서의 득점, 그리고 높은 공격 성공률, 분위기를 바꿔놓는 연속 서브 득점, 뭐 이런 것 모두 포함해서 오늘 곽승석 선수를 빼놓을 수가 없는 경기 내용이었습니다. 오늘 최고의 명장면은 아무래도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냈던 정지석 선수의 서브 포인트가 아닐까요?
케이비에스엔의 신승준입니다. 오늘 제가 이 차전 중계를 했는데 삼 차전에 대한 전망을 하라고 하시네요. 저는 뭐 기술적인 얘기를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그러나 이제 심리적인 면에서 대한항공이 좀 심리적 우위에 올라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고, 삼성이 이제 엄청난 pressure를 느낄 겁니다. 삼성이 홈에서 그 부담감을 이겨내느냐, 그리고 대한항공은 확률상 어, 일 차전을 진 팀이 챔프전에 갈 확률이 팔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. 어, 팔 퍼센트의 기적을 대한항공이 이뤄낼 수 있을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랑 같이 삼 차전 즐겨주세요. 대전에서 만나요.